네, 안녕하세요. 자, 지금은 10시 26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업로드한 영상이 이렇게 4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시간 되실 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, 이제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, 생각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꼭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4가지 영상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비트코인에 대한 지금 흐름이 아주 중요하고, 지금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좀 해 주실 내용이 있습니다. 자, 제가 이제 캔들 하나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틀 전에 캔들, 이 양봉 캔들을 잘 보셔야 돼요. 아주 핵심적인 캔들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린 것보다 그냥 확실하게 그냥 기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어제의 이제 모습, 양봉, 그러니까 자, 음봉이죠. 음봉의 윗꼬리 아랫꼬리 생긴, 자, 이 위치를 보시면, 자, 일단 설정을 좀 해볼게요. 자, 이 흐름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판단이냐면 상승과 하락에 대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상당히 위쪽에 있죠. 이 위치를 뚫고, 자, 5,340만 원이죠. 자, 이 위치에 대한 저항이 생기고 있는데, 자, 여기를 이렇게 좀 큰 그림으로 쭉 당겨보면 과거에 상당히 중요한 자리예요. 자, 여기 과거에도 중요하지만 현재 모습에서도 상승을 이끌고 지지를 했었던 부분과 그 다음에 자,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시 반등을 만들고 이끌었었던 기준 캔들입니다. 자, 지금 기준 캔들이라는 게 상승이 나올 때마다 기준을 만들어주는 캔들이 꼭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캔들이 이 캔들인데 여기에 대한 상단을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조금만 올라간다라고 하면 완전히 완전히 흐름이 바뀔 수 있는, 자, 무조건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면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. 안착을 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올라와서 다시 밀리더라도 다시 이렇게 또 올라와야 됩니다. 그래서 흐름이 5,340만 원 이 우에만 안착을 해 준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방향은 완전히 바뀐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의미로 말씀을 좀 드리는 거냐면, 자, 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그리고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고 이런 식이죠. 그래서 현재 위치는 단계별로, 그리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도 자, 이 밑에가 하단이고 이 위에가 상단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큰 그림으로도 구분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봅니다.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을 반드시 해 주셔야 할 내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